하늘이 된다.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설교 나눈 게 뭐였냐 하면 천지는 뭐가 있다? 천지 차이가 난다는 거죠. 하늘하고 땅하고는 서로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를 때는 천지 차이. 근데 본래 천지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 찬양 아세요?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그러면서 어린이가 독사굴에 손 놓고 장난쳐도 물지 않는 그런 것. 다시 말하면 세상은 이렇게 나누어진 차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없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차이라는 것이 생긴 이유가 무엇 때문에 차이가 생겼느냐라고 하면 죄 때문이에요. 그러면 죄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뭐냐라고 할 때 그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는 것도 죄고 말하는 것도 죄고 듣는 것도 죄고. 그러니까 나는 아무 잘못도 안 하고 고스란히 가만히 있는데 누군가가 욕을 하는 거야. 그걸 내가 들으면 그것도 역시 죄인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이 세상에는 죄가 있다는 거예요. 나는 아무리 착하게 살려고 해도 이 땅 안에는 죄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죄 때문에 차이가 생겼는데 그 차이의 결정이 뭐냐, 결정체가 뭐냐 그러면 하늘과 땅이 서로 너무나 큰 공간을 두고 갭이 차이가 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됐다는 거죠. 그러나 이 천지 차이가 그러면 없어질 수 있느냐? 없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차이를 완전히 없애고 본래 이 차이가 없던 세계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는 게 오늘 말씀의 큰 주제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 말씀에서는 어떤 문제가 있나 한번 보실까요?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내용에서는 정확하게 뭐라고 명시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문제가 없는 건가? 그렇지 않습니다. 문제를 찾기 위해서는 오늘 약속이라는 말씀을 한번 보면 오늘 10절 말씀이 약속이에요. 보시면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통일.
이게 10절이에요. 그러면 통일이라고 하는 것은 왜 통일이 필요한 거예요? 통일이라고 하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은 뭐예요? 두 개가 하나 된다는 거야. 남북이 갈라져 있는데 그 남북이 갈라지는 게 아니라 38선이 없어지고 통일된다는 거예요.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뭐라고 약속하냐? 통일된다, 통일된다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뭔가가 이거 아니겠어요? 뭔가가 나누어져 있으니까 통일을 얘기하는 것이지, 나누어져 있지 않은데 통일을 이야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느낄 수 있느냐면, 아하, 예수님이 오셔서 통일을 시킨다는데 문제는 통일되어져 있지 않구나. 그런데 오늘 말씀을 쭉 보시면 무엇이 통일되어져 있지 않느냐 하면 하늘하고 땅하고 나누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늘과 땅을 통일되게 하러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늘과 땅을 통일시킬 수 있는 분은 오직 누구밖에 없느냐 하면 예수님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이 통일을 어떻게 시키셨느냐? 그러면 이 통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느냐? 라고 할 때 그걸 가르쳐 주셨어요. 이렇게 하면 통일될 수 있다 가르쳐 주셨어요. 그게 뭐냐 하면 몇 절에 있어요? 13절. 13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이제 천천히 복음을 어떻게 하래? 듣고. 그 다음에 또 읽어볼게요. 그 안에서 또한 믿어. 그 다음에 믿어. 네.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그렇지. 성령의 인치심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을 따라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은요, 어려운 것 같지만 알고 나면 매우 쉽습니다. 그리고 명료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한 거를 우리가 한번 정리해 볼까요? 나누어져 있대. 뭐가? 하늘과 땅이. 그러면 하늘과 땅이 왜 나누어졌다고 우리가 이미 들었죠? 이 죄 때문에 하늘과 땅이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하늘과 땅을 나눠져 있는데 그거를 통일시킨대. 그러면 이 통일은 언제적 통일이냐 하면 에덴 동산 아세요? 들어봤죠? 이 에덴 동산은 통일돼 있던 땅이거든요. 이 땅처럼 다시 통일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통일되기 위해서는 사실은 무엇이 필요하냐 하면 듣고 믿고 성령에 따라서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앞에 무엇이 붙어야 되냐면 예수예요. 예수의 말을 듣고 예수를 믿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을 살면 예수님이 통일시켰다가 아니라 통일시켜 놓은 그것이 우리 것이 된다는 거예요. 통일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버려졌어요? 자, 그러면 보세요. 죄 때문에 나누어져 있다. 하늘과 땅이 나누어져 있다. 나누어져 있다는 거예요. 이거 되게 불행한 거예요. 원래 우리는 하늘나라 사람인데 나누어져 버렸기 때문에 하늘에는 좋은 게 많고요. 땅에 좋은 거 많이 있어요? 어떠세요? 땅에 좋은 거 많으세요? 어떤 사람이 그래대. 제가요 50억짜리 땅을 상속받았대. 50억 가는 땅을 상속받은 거야. 그러면은 50억 땅을 상속받아가지고 이제 막 기분이 좋아. 그런데 문제가 뭐냐 그랬더니 이거를 받으려면 국가에다가 낼 돈이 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를 받아야 되는데 국가에 낼 돈이 없대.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어떤 사람이 아파트를 10억짜리를 청약을 했어. 그래가지고 이게 당첨이 됐어. 그래가지고 돈을 이제 내야 되는 거야, 10억을. 그래서 뭐 대출 받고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8억은 냈어. 근데 2억이 없는 거야. 이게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돈 8억은 여기다가 집어넣는데 요 2억 때문에 이게 내 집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들을 때 무슨 생각이 드냐면, 분명히 내 것을 많이 투자하고 지불했는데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내 게 아닌 경우에 8대 2잖아. 8은 내 거고 2는 내 거 아닌데 내 거 아닌 것 때문에 얘가 내 거 같기도 하면서 내 거가 아닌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땅이 좋냐 그랬을 때 저는 땅보다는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사는 것이 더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멘.
그래서 하늘과 땅이 나누어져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 이 땅이 하늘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 땅이 하늘이 되고, 아까 제가 이제 이렇게 쓴 거야. 땅인, 하늘인, 이 땅의 사람이 하늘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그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뭐라고 약속하고 있느냐면, 하늘하고 땅하고 어떻게 된대? 하나가 된대. 하나. 이 하나가 된다는 게 아까 뭐였어요?
통일,
하늘과 땅이 나눠져 있는데 통일된다는 거예요.
통일.
그러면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될 수 있는 이유가 뭐라 그랬냐면, 예수의 말을 듣고 예수의 말을 믿고 예수님의 뜻대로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여기 제가 주보에다가 뭐라고 써놨어요? 그대로 써놨어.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어려우세요? 어떠세요? 말씀을 듣는 거 어떠세요? 어려운 것 같지 않으세요?
어려워요.
사실 매우 어렵습니다. 저도 이제 교회 다닐 때 말씀을 듣는다? 그냥 앉아서 목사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를 가만히 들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그거 그렇지 않아요. 안 들려요. 제가요, 그렇게 공부 못하는 사람도 아니고 남의 말귀 잘 못 알아듣는 사람도 아니야. 그런데 이상하게 예배당 가서 앉아서 예배 많이 드리는 것도 아니라 한 1시간 드리는데 목사님이 앞에서 설교를 해주는데 그게 안 들려. 저도 그 시간을 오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알았어. 말이 안 들리는 이유를 알았어. 그게 뭐냐 하면 성령께서 인도하는 삶이 아직 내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말씀을 알아듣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려면 성령의 인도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한번 따라해 보세요. 버티기.
버티기.
버티기 하는 사람은 됩니다.
아멘.
이제 저보다 신앙생활을 훨씬 오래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신앙생활한 연수를 쭉 보니까 한 35년 된 것 같아요. 35년 동안 버티니까 이제는 조금 하나님 말씀이 들리는 것 같아요. 그런 것처럼 잘 버티시길 하셔요. 힘들고 어렵고 이게 뭐 교회를 왜 가야 되나, 신앙생활이 왜 필요한가, 그런 거 저런 거 모르셔도 잘 버티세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성령이 인도하실 거고 하나님의 그 말씀이 잘 들리게 될 거예요.
아멘.
제가 보면 알아. 버티시는 분들도 있어. 그런데 제가 응원해 드릴게요. 끝까지 버티세요.
아멘.
끝까지 버텨. 그러면 결국에는 하나님이 통일되게 하시는데 땅의 사람이었던 내가 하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거를 성경에서는 사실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로 하는데 뭐 무슨 시민권이 있다 그러죠? 하늘에 시민권이 있다. 또 하늘나라에 가면은 생명책이 있는데 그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된다. 이런 말로 표현하는 거예요. 하늘나라 시민권이 있다. 생명책에 기록된다. 그것이 뭐냐? 하늘과 땅이 하나 된다. 땅의 사람이 하늘 사람이 된다. 이런 말이에요. 저는 우리 아버지가 벌써 돌아가셨는데 우리 아버지 돌아가셨지만은 저는 그 하늘을 되게 좁게 이렇게 보질 않아요. 하늘을 크게 봅니다. 확 열려 있는 거. 사실은 하늘과 땅이 하나 됐다라고 하는 거는요. <clears throat> 우리는 이렇게 보죠. 이렇게 하늘과 땅을 이렇게 볼 수 있어. 그런데 이렇게 보시죠. 이렇게 넓게 이렇게 보지 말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하늘이고 여기가 땅이라 그래도 여기가 갈라져 있어 사는 사람이 있고요. 여기가 갈라져 있지 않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과 땅은 하나인 거예요. 우리가 그림을 잘 그리셔야 되는 거예요. 하늘과 땅을 딱 갈라가지고 보지 마시고 위아래를 크게 다 뚫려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십시오. 그러면 하늘과 땅은 하나가 되는 거예요. 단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주님께서 통일시켰다. 나는 통일시킨 그분의 말을 듣고 그분의 말에 순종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사는 삶을 살겠다 라고 하는 결단이 있을 때 그렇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결과 있죠? 주보에.
네.
결과 오른쪽에 맨 아래쪽에 있는 것만 한번 읽고 마칠게요.
자, 맨 오른쪽에 주보 밑에 오른쪽에 그게 결과예요. 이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에요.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말씀을 듣고 성령의 사람이 되면 땅이 하늘이된다. 다시 한번 시작.
말씀을 듣고 성령의 사람이 되면 땅이 하늘이된다.
가장 기본적인 거를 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남선교회 회원들 이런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